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선언, 신고, 발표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announce, declare, 그리고 proclaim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세 단어는 공식적으로 어떤 것을 밝힌다는 측면에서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사실 어색해서 그렇지 다 섞었어도 이해는 됩니다. announce의 경우는요, 공개적으로, 여기서 공개라는 것이 꼭 티비에 나가고 그런 개념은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반 친구들에게, 아파트 주민들에게 공개적으로 앞으로 어떤 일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계획, 결정 같은 것을 발표하는 겁니다. 그리고 proclaim과 declare는 거의 비슷한데요. proclaim이 조금 더 공식적이고 격식적입니다. 그리고 느낌은 약간 다른데요. declare 같은 경우는 공식적 상황을 발표하는 거죠. 그리고 선언하는 것, 한 명에게 해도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파트 주민들에게 해도 되고요. 그리고 꼭 드러나지 않아도 보통은 declare가 됩니다. 물론 느낌상 벌써 드러나게 되죠. 그런데 proclaim 같은 경우는요, 아예 대놓고 공개적으로 만방에 선포하는 개념이고요. announce나 declare는 한두 명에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proclaim을 한두 명에게 한다. 조금 어색합니다. 공개적으로 아예 눈에 확 두드러지게 어떤 것을 드러내고 선포하는 것. 그것이 proclaim입니다. 그럼 예를 보시면요. He announced his retirement 혹은 resignation 이렇게 했는데요. 은퇴와 사퇴죠. 느낌, 의미 차이는 국어로도 이미 감 잡으셨고요. announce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바로 명사가 올 수가 있어요. 이러면 사퇴 계획이죠. 은퇴 계획을 발표한 거죠. 이미 은퇴해놓고 이런 내용을 발표한다. 그거 뭐 가능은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도 같은 내용을 전달할 수 있는데요. He announced that he would retire 혹은 he would resign 이렇게 했는데요. 같은 내용입니다. 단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형태를 취한 것이고요. 지금 would가 보이시죠? announced니까 would인데요. 즉 미래 will이 되죠. 즉 앞으로 할 일을 밝힌다는 느낌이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Jen and John announced their engagement on Instagram. Jen과 John은 인스타그램에 그들의 약혼이죠. 약혼을 발표했다. 여기다 declare.
Proclaim 많이 어색합니다. 알아는 듣죠. 인스타그램이나 트위터, 그 다음에 페이스북 이런 에스엔에스, 소셜미디어죠. 영어로는. 그러한 플랫폼에는 관사를 붙이지 않고요. on, on을 붙이게 되죠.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약혼을 발표했다. 이 정도가 되죠. 그런데 declare는 뭐죠? Do you have anything to declare? 선언하실 것 있나요? 이상합니다. 이 declare는 proclaim이나 announce가 갖지 못하는 의미인 신고하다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신고할 때는 declare로 쓰셔야 됩니다. 이 문장은 공항에 들어올 때, 주로 입국할 때겠죠. 혹시 신고하실 것 있나요? 그런 내용이죠. 그 다음 보시면요. The government declared the state of emergency in Seoul. 정부가 서울에, 그러니까 이때 정부는 한국 정부가 되겠죠. 서울에 state of emergency, 비상사태죠. 그것을 선포했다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다 announce, proclaim 다 알아듣지만 이러한 비상사태 같은 거 선포할 때 declare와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표현들은 느낌의 차이도 있지만 사실 이럴 땐 이런 표현이 많이 쓰인다, 저럴 땐 저런 표현이 많이 쓰인다, 그런 것이 있어요. 많이 듣고 보고 익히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은요. He declared his candidacy 혹은 income to the I R S 이렇게 했는데요. Declare, 공개적으로 다 밝힌 거죠. 물론 여기에 announce나 proclaim 다 알아듣습니다만 declare가 좋죠. 그의 candidate, 후보자인데요. 끝에 씨와이가 붙으면 뭐죠? 후보 자격? 이게 뭘까요? 자기가 입후보하겠다라는 그러한 의사죠. 그것을 밝혔다 이거죠. 공개적으로요. 그 다음에는 income을 쓰는 경우 절대 announce나 proclaim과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소득을 신고하는 개념이잖아요. 세금을 신고하는 개념이죠. 절대 다른 두 단어 불가합니다. To the I R S. 아이알에스는 Internal Revenue Service에서 미국의 국세청 개념이죠. 거기에 소득을 신고했다. 그 다음에요. He declared to the media that he was in no way involved in the dealings. 그는 언론에 공개적으로 밝혔죠. 뭐라고요? 자신은 이 거래에서 in no way, 어떤 식으로든 관련을 맺지 않았다. Be involved in 하면 어디에 관련이 있다란 뜻이잖아요. 어떤 식으로든 관련이 없다. 이렇게 되는데요. Declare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예문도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Proclaim은 그런데 너무 공식적이고 격식적이고 만방에 선포하고 이런 개념이라 잘은 쓰이지 않습니다. He proclaimed his patriotism. Patriotism. 원래 ism이 붙으면 그런 주의, 그러한 태도 이런 거죠. 그럼 patriot, 이게 애국자란 얘기죠. 즉 애국심이죠. 자신의 애국심을 만방에 선포하고 확연히 드러나게 누가 봐도 나 애국자입니다. 이런 걸 드러냈다는 얘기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I was commissioned to proclaim the message. 그 메시지를 선포하도록. 우리말에도 사실 선포가 좀 격이 있잖아요. 그러도록 commissioned 됐다. Be commissioned는요, 두 가지 뜻인데 하나는 공식적으로 의뢰를 받는 겁니다. To 다음을 하라고. 두 번째는 군대에서 임관하는 거죠. 장교로 임관할 때 be commissioned라고 쓰겠는데 여기서는 임관과는 거리가 있겠죠. 그래서 그 메시지를 선포하라고 공개적으로 의뢰를 받았다. 문맥이 있으면 더 확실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우리로서는 어색한 단어도 될 수 있는 declare 그리고 proclaim 그리고 익숙한 announce 이렇게 같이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불안한 이렇게 번역되는 uneasy, uncomfortable 이 두 단어가 어떻게 다른지 혹은 호환 가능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